그래서 이제 고생 끝, 이제 행복 시작이듯이, 물론이나 하는 일도 하려면 고생이겠지만 그건 행복한 고생이고 즐거운 고생이잖아.
음. 음.
그래서 좋다라고 합니다.
좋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자, 오늘도 블라인드 테스트 한번 진행해 볼게요.
네.
자, 사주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네.
천구백구십오 년생.
네.
아,
근데 왜 웃음이 나오죠?
그래요, 선생님.
천구백구십오 년생이면 서른 살인데?
음.
에이구, 고생 많이 했구나. 노력 많이 했네. 어. 이, 이 친구를 두니까요, 마음이 아파요.
마음이 아파.
어, 애리고 아픕니다.
음.
어. 어린 자손이 참 마음고생 몸고생 많이 했다라고 해요. 그리고 굉장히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음.
근데 이 자손은 다 그냥 지금 싱글싱글해.
음.
몇 년 전부터 더 좋고 싱글싱글하고 개천에 용났다.
음.
그리고 이름나고 명예롭다라고 하거든요.
어.
자, 이 자손이 소리 나는 것을 굉장히 좋아하고 날뛰고 그, 그거 굉장히 착하고 고지식하다라고 합니다.
음. 음.
내 입에 들어갈 거 내 입이 아닌 다 내 입에 들어가다가도 저 뭐 있으면 다른 사람 주듯이 왜 이렇게 사람 바라보고 있으면 줘야 되는 사람 있잖아요.
음. 음.
그러듯이 나를 보는 게 아니라 좀 많은 주변을 많이 생각한다라고 이렇게 볼 수 있고, 이제는 재미있고 걱정이 없다.
음. 음.
애리고 아프다. 부모가 없어서 아프냐, 형제가 없어서 아프냐, 갈 곳이 없어서 아프냐가 아니라 고생한 것이 아프다.
음.
그렇지만 고생 끝에 낙이 있다고 이제는 다 했다.
음.
이제는, 이제는 자기 살아가는 길에 기름길이 깔려 있고 고속도로 펼쳐 있고 양탄지 깔려 있듯이 이제는 좋다.
음. 음.
쭈쭈빵빵이다 그래.
음.
참 가는 길을 지금 현재 가는 길을, 자, 가는 길을 비단길을 깔으라고 애썼으니까 이제 지금 우리 감독님이 지금 우리 감독님이 이 자손이 이 자손을 줄 때 내가 딱 들어온 게 싱글싱글 하거든요.
음. 음. 음.
딱 들어오는데 웃음부터 기분이 좋고 반짝거리고 그리고 쿵쿵 소리가 나요.
음.
그러면 쿵쿵 소리가 나면 뭐일까요?
음. 음.
그 저기 예술적으로 풀어먹는 거죠.
네.
음, 그래서 그 길을 꾸준히 가면 자기에게 세, 저 외국에 문도 열려서 이렇게 다니면서 살아간다라고 봅니다.
음.
어, 이쁘고 고생 많이 했고 잘 됐습니다.
음. 음.
좋아. 이제는, 어, 이제는 그 자손, 그 이 친구의 부모나 형제나, 형제도 많지 않은 것 같아요.
음. 음.
지금 많이 안 나지만, 자, 부모나 형제나 항상 건강관리를 해야 되고, 자, 집안은 내림이니까 건강관리를 해야 되고, 이제는 이제 마음의 안심, 안심이 되고, 자, 조금만 올 서른, 서른하나, 어, 서른하나, 올해 지금 서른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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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서른하나까지만 가도, 아, 내 집을 번듯하니 마련해서 어, 지금 내 집을 마련했을 텐데 마련을 마련을 못했나?
음. 아, 그래요? 어.
번듯하게 해서 사는 게 걱정 없이 이제 노력만 해나가고 할 길만 그 길만 가다 가는 길만 남았다라고 합니다.
음. 음.
좋아, 좋아요. 이 사람 진짜 옛날에는 딴따라라고 하지만 지금은 예술이죠.
음.
예술적인 일로 풀어먹고 살아가면 음, 그래도 광채가 나고 빛이 나고 명예롭고 세상 천지 사람들이 다 이쁘다 귀하다 이쁘다 안쓰럽다 이렇게 말라고 안쓰럽다 이렇게 나올 것 같은데 이 사람은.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고생 끝, 이제 행복 시작이듯이, 물론이나 하는 일도 하려면 고생이겠지만 그건 행복한 고생이고 즐거운 고생이잖아.
음. 음.
그래서 좋다라고 합니다.
좋다.
음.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어쨌든 앞으로도 좀 좋-
그래도 올해는 수전이 삼십이잖아요.
음.
올해는 돼지띠, 올해는 을에서 뭐 약한 나무가 이 세상 천지 살아가려니까 가진 고생을 했지만 그래도 올해는 납저 음, 해운년으로는 좋지 않지만 그래도 올해도 괜찮고 좋다.
음.
이게 이제 다져놨기 때문에 이제 좋다, 빛을 본다라고 합니다.
음. 아, 알겠습니다, 선생님.
어.
오늘도 좋은 말씀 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